여러분 안녕, 스누겜독입니다. 자, 오늘은 지식전수랑 패스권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 텐데요. 사실 이 영상을 얼마 전에 올렸었어요. 그런데 약간의 내용 오류가 있어서 내렸습니다. 어떤 오류가 있었냐면은 베른남부 패스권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지식전수는 5강까지만 해도 지식전수가 되는데 패스권 같은 경우에는 구입을 하면은 10강까지 만들어준단 말이죠. 그래서 베른남부를 지식전수를 썼느냐 패스권을 샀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구간인 엘가시아의 출발 레벨이 달라져요. 그래서 재련 비용이 달라지겠죠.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계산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난번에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까지 추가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베른남부 엘가시아 스토리 보상이 굉장히 큰데 직접 미는 선택지랑 비교하면 어떠냐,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자, 먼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2tier 구간이 개편이 됐습니다. 그리고 엘가시아 패스권도 추가로 출시가 됐죠. 그래서 제가 매월 비교해 드리는 내용에서 상당히 많은 내용적인 변화가 생겼어요. 2tier 구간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직관적으로 개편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베른북부, 로헨델, 욘까지가 1tier고 페이튼이랑 파푸니카가 2tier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지금은 베른북부 퀘스트를 완료하는 시점부터 2tier로 딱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로헨델, 욘, 페이튼, 파푸니카까지 전부 다 달성 조건이 2tier 장비를 강화하는 조건을 달고 있고요. 현재 업데이트된 2tier 장비를 강화하는 데는 기존의 파괴석 조각이나 조화의 파편 같은 원래는 1tier 재료였죠. 이것들이 전부 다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2tier 재료가 된 겁니다. 기존의 2tier 재료였던 생명의 파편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는 쓰이지 않는 아이템이 됐어요. 이제 파푸니카까지 전부 다 이 아이템들을 사용해서 재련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베른남부랑 엘가시아는 3tier로 넘어가서 베른남부는 5강, 그리고 엘가시아는 13강까지 찍으면 각각 지식 전수 조건을 달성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전수 비용이랑 재련 비용을 전부 다 정리를 하면 이렇고요. 이거를 이제 패스권 가격이랑 같이 비교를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베른 북부부터 엘가시아까지 지식 전수랑 패스권 가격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패스권 가격은 원래 10,500원인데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골드로 환산을 한 거고요. 2tier 구간까지는 압도적으로 지식 전수가 저렴합니다. 이제는 하위 티어 구간은 패스권 사는 게 흑우가 됐어요. 그런데 3tier부터는 패스권이 그래도 괜찮은 효율을 보입니다. 엘가시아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죠. 그런데 3tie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꾸준히 하면은 파편 상자라든지 이런 거 많이 쟁여놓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걸 적극 활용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명파의 가격을 제외하고 계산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할 경우에는 베른 남부까지도 지식전수가 할만하다, 1340까지 찍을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베른 남부를 지식전수로 뚫어버리면은 장비가 5강까지밖에 안 찍혀 있어요. 그 상태에서 엘가시아를 가려면은 5강부터 15강까지의 재련 비용으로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반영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이건 아무리 명파를 제외하고 계산을 해보더라도 패스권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2tier 구간의 경우 그냥 딸깍딸깍이 귀찮을 뿐이지 지식전수를 하는 게 무조건 더 쌉니다. 그리고 베른남부 구간은 명파를 포함하냐 제외하냐에 따라서 약간 선택이 달라지긴 하는데 그 다음 구간인 엘가시아는 항상 지식전수보다는 패스권이 더 이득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슈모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도 10강부터 시작하는 캐릭터죠. 마찬가지로 1460까지는 패스권으로 올리는 게 더 낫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항상 비교해드리던 지식전수랑 패스권 효율이고요. 근데 여러분 앞에서 말했듯이 베른남부랑 엘가시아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직접 미는 가치가 꽤 크기 때문에 그냥 생으로 재련을 하더라도 직접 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단 말이죠. 지금 이 수치는 직접 미는 선택지를 아예 배제한 거고 실제로 직접 미는 거의 가치를 같이 포함해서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다음과 같이 한번 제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앞에서 계산한 지식전수랑 패스권 비용에다가 옆에 직접 밀기라는 선택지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이 숫자는 어떻게 계산된 거냐면은 재련 비용에서 스토리 퀘스트를 다 밀었을 때 그 보상의 가치를 뺀 거예요. 그리고 퀘스트 보상은 모든 보상의 최대 가치를 계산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조금 더 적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렇게 했을 때 베른남부부터 보시죠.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건 뭔가 하면은 재련 비용보다 보상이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이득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패스권에다가 11,000골드 정도를 지출했어야 되는 건데 직접 밀게 돼서 오히려 8,800골드 정도의 이득을 봤단 말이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순이익이 직접 미는 쪽이 2만 골드 정도 더 이득을 봅니다. 이렇게 따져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베른남부 같은 경우에 직접 미는 게 더 이득이고 엘가시아 구간은 5강부터 시작하겠죠. 5강부터 13강까지 하는 재련 비용을 계산해 봤을 때 직접 미는 보상이 꽤 좋긴 하지만 그 이상으로 재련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직은 패스권을 쓰는 게 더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생해서 직접 미는 것보다 돈 주고 패스권 사는 게 오히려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더 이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엘가시아는 패스권을 쓰는 걸 추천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명파를 제외하는 경우도 살펴봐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재련 비용이 그만큼 낮아지기 때문에 직접 미는 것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베른남부는 직접 밀었을 때 12,000골드 정도를 오히려 벌 수가 있고요. 이전 선택지였던 지식전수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2만 골드 정도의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가시아도 결과가 바뀌었죠. 원래는 패스권을 쓰는 게 이득이었는데 직접 밀었을 때는 오히려 패스권을 쓰는 것보다 14,000골드 정도의 이득을 더 챙길 수 있다. 자, 총 비용을 보세요. 놀랍게도 총 비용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1460짜리 캐릭터를 만드는데 스토리 보상을 합치니까 오히려 더 이득을 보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충분한 양의 명파와 여러분들의 노동력만 있다면 1460은 굉장히 부담 없이 올릴 수 있는 그런 barrack이 된 거죠. 물론 여러분이 이제는 스토리 퀘스트 반복해서 미는 게 난 너무 지긋지긋하다, 그런 분들은 이 이전 페이지에서 보여드렸던 효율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득이 괜찮다면 직접 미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순이익을 잘 살펴보시고 이 수치가 여러분들이 하는 2시간의 노동이랑 실질적으로 연결되는 수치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까도 말했듯이 실제로는 상황에 따라서 이 괄호에 써있는 순이익보다 조금 더 낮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숫자로는 나타낼 수 없는 부가적인 가치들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뭐 전투 레벨이라든지 원정대 레벨 같은 그런 요소들도 있으니까요. 그런 거 참고해서 스스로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퀘스트를 미는 많은 분들이 카드팩 때문에 미는 분들이 많을 텐데, 카드팩은 마리샵의 전이팩 가치로 계산을 한 겁니다. 이 숫자를 잘 비교하는 게 중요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런 숫자를 무시하고 카드팩 때문에 무조건 돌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다수가 마리샵의 전이팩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도 전이팩을 매수할 의사가 있냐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을 거거든요. 수치로 이득인 선택지가 분명히 있는데 그걸 냅두고 무조건 카드팩을 위해서 스토리를 밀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지식전수랑 패스권 그리고 직접 미는 선택지랑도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내용은 원래 월간 효율 결산에 포함하려다가 월간 효율 결산이 여러 가지 이유로 점점 늦어지고 있어서 이렇게 따로 영상으로 찍어서 말씀드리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럼 안녕.